아이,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 너만 몸 필요.
프레스 이런 건가?
네, 프레스.
이해해야죠. 못해요,
약간 기대세요, 기대세요.
근데 이제 이거를 조금씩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45도. 살짝 조금. 오케이. 그 상태에서 위로 갈 거예요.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셋, 넷, 조금 넓게. 다섯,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더 내려가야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오케이. 그리고 발을 조금 안에다 놓으면 돼. 주먹을 꽉 쥐어도 되고, 그렇죠? 꽉 쥐어도 돼, 이제. 12개입니다, 이제. 하나 올려서. 5, 하나, 둘, good, good, 좋아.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아주 좋다, 지금. 여덟, 아홉, 열, 두 개. 하나, 오케이. 자, 허벅지에다 살짝. 오케이. Good. 아우. Good. 10개.
예, 예,
그 다음에 8개. 8개가 좀 수월하면 하나 더 올라갈 거고요.
예.
애벌레.
릴리즈를 안 해요. 릴리즈 레이즈가
그거 그냥 하지, 왜 하죠? 이거 하죠, 이거. 프레스 하고 나서 하지.
<laughs>
막판에 하잖아, 지금. 우리 이거 두 개 잡을 거라서.
예.
막판에 같이 하죠, 지금. 살짝 보면 하지.
근데 사실 진짜 솔직히 말하면 저는
응. 컨디션이 안 좋았어.
당 보충, 에너지 보충 그런 게 사실 가보겠습니다.
야. 응. 10개입니다, 10개. 주먹 꽉 쥐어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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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 하나씩.
네.
쉬었다가 알았어요.
네. 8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 8개 해서 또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는데, 이게 한계점이면 이제 저거 하고 덤벨 바꿔서 한번 프레스 연속으로 두 번 하고 가벼운 거 줘서 프론트 레이즈 가요.
네. 네.
프론트 레이즈는 우리 받쳐서 하는 거, 옆에 잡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자, 이거 이쪽에서 찍을게요, 제가.
네.
예.
8개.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놓으세요. 하나씩.
한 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쉬었다가 한 번 더.
네.
요거 이제 8개 올라가면 그러면 이제 17.5짜리, 지금 좀 전에 15짜리 한 거고, 좀 이따가 17.5짜리 하고, 더 떴고 이제 12.5.
네. 네. 17.5.
요거는 써서 앉으실 때 본인이 일어나서 들어가서 해보세요.
네. 제가 직접 들어서. 제가 쉬었다가 조금 쉬었다가.
네. 끝나고 탁 놓고 앉으면 제가 이거 갖다 줄 거예요, 이제.
그거는
예. 둘. 와, 8개.
네.
인정사정 없이. 전면 삼각근으로. 8, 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개, 두 개. 여섯. 오케이, good. <laughs> 자, 놔주세요. 앉아서 빨리 이제 숨 쉬세요, 이제. 숨쉬기. 숨 쉬면서.
8개 목표. 좋았어, 좋았어. 아, 파워풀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와, 씨. 이거
자, 프론트 레이즈. 자, 발 넓게 해서 앞으로 숙여서 받쳐서, 이렇게 받쳐서. 자, go. 하나, 둘, 셋, 넷, 손 조심. 다섯, 여섯, 손 조심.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두 개. 하나, 오케이. 갔다가, 저 끝에는 이제 저거 하고, 요놈 같이, 요거 두 개 하고, front raise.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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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직 10초만.
Go!
10초만, 10초.
충분히 쉬었잖아요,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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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할 수 있는 데까지. 한 10개, 10개 될 것 같은데? 멋있어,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어요. 바로 가야 돼. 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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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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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12개 front raise. 12개 목표. 손 조심, 여기 조심. 출발. 하나, 뒤로 가는 거 없어. 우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가샤. 쉬었다가, 이제, 요거는 끝난 거예요. 숨 쉬세요, 이제.
<laughs> 이번에는 쉬었다가 프론트 이 10짜리로 front raise 하고 바로 프레스 할 거야, 이제.
네.
잡는 상태에서 바로 8개, 8개.
네.
레이즈 8개, 프레스 8개.
레이즈.
레이즈 8개 하고 바로 프레스. 자, 8개, 8개. 8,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자, 뒤로 기대서 프레스, 프레스, 프레스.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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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하나, 화가래. 둘, 셋, 넷, 좁혀서. 다섯, 팔꿈치 좁혀서, 여섯, 일곱, go go go, 여덟, 아홉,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제 두 개. 하나, 오케이, good. 한 번 더. Last. Last, last.
마지막에 좀 풀려가지고
아, 이제 좀 보디빌딩 선수육성 같다, 이제.
그러면 안 말렸어요.
아,
이제 선수육성 같아, 이제. 큰일 났어, 이제. 고생길이 열리는 거야. 근육 잘 쓰면 이제 고생길이 열리는 거야, 이제.
네.
그 몸이 엄청 좋아질 때 재밌어요.
네.
고통스러워지고. 앉아요, 앉아. 앉아서 쉬어. <laughs> 다른 데 가려고 하시지 말고요. <laughs>
아, 숨이 안 나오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아유,
가겠습니다.
이게 우리 좋아요, 이제. 자, 똑같이 프론트 8개, 프레스는 할 수 있는 데까지. 아까 10개 했으니까, 자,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프레스. 프레스. 좁혀서 포괄해. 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개 이제. 자, 거의. 하나, 자, 하나, 다시. <laughs> 어때? 올라가죠? 자, 팔 한번 이렇게 해봐요. 올라가죠? <laughs> 올라가죠.
아,
딱 앉아봐, 이게. 앉아서 딱 일어나서. 앉아서. 약간 여기 뒤쪽에다 놓고 하는 거죠? 뒤쪽에다 놓고. 이게 전면 쪽이 이제 여기 있죠, 여기.
예,
우리가 보던 데는 평소 하던 거 이 옆어깨만 여기고, 요 선 있잖아.
예, 예, 예.
요 밖에가 옆에가 앞어깨인데, 이게 나중에 이제 앞어깨가 많이 발달되면, 여기 결이 이렇게 징글징글 나와.
아, 맞아, 맞아.
멋있어져. 고생했어요, 아주.
네.
따따. 둘. 자, 이제 주먹 한번 칩시다.